자, 이렇게 하시죠. 일단 계속 그렇게 일방적으로 말씀하실 겁니까? 위원장의 의사진행에 안 따르시고 위원장의 말을 끊으면서까지 그렇게 자꾸 의사진행을 발언 달라라고 회의 진행을 방해하시겠습니까? 자, 위원장의 의사진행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 오늘의 의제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공지, 위원님들께 다 공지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협의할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귀당의 내부 사정입니다. 갑자기 나경원 의원님이 이 위원회에 보임되어 오셔서 마치 여기를 전투장처럼 여기시는 모양인데 여기는 전투장이 아니고요. 법안에 대해서 의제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 주어진 의제에 대해서는 위원님 여러분께서 충분히 준비해 오시고 토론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토론하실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라 토론하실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은 아까 곽규택 의원님이 의제에 관계없는 의사진행성 발언을 하셨기 때문에 의제 관련된 토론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 아닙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곽규택 의원님과 서영교 의원님이 이미 하셨습니다. 자, 토론 발언을 의제에 관한 공청회에 다시 상기해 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검찰개혁 공청회에 대해서 이 안건에 대해서 의견 있으신 위원님들께서는 거수하시고 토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의 의사진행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아까 곽규택 의원님이 이미 충분히 하셨습니다. 간사 선임을 먼저 해달라는 것.